연중 제이십이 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덕천성당 주임 이상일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가로질러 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뜯어 손으로 비벼 먹었다. 바리사이 몇 사람이 말하였다. 당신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한 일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아무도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집어먹고 자기 일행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덕천성당 이상일 요셉 신부입니다. 참 많이 자주 듣는 표현입니다. 사람이 우선이다. 제일 먼저 사람이 우선이어야 한다. 태풍과 홍수 등의 재난으로부터 예방 차원에서 많이도 강조하면서 사용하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 생활 전반에서 잘 지켜지지 않는 부분인 듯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도 지켜야 할 율법, 계명, 규정 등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하시며 율법과 계명보다 당신께서 그 위에 계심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가로질러 가는 중에 그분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뜯어 손으로 비벼 먹습니다. 이에 바리사이 몇 사람이 당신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오 하고 따집니다. 안식일은 하느님을 위한 날이기에 노동을 하면 안 된다는 것으로 밀 이삭을 뜯는 것도 노동이고 손으로 비벼 먹는 것도 노동이기에 율법, 안식일법을 거스리고 있다고 항변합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들 가운데 법대로 하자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 법보다 우선은 사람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망각하면서 말입니다.
법보다 사람을 우선하기 위해서는 우리들의 마음을 더 잘 닦아 나가야 할 듯합니다. 어느 날 밤 천사를 만났답니다. 천사들은 부지런히 무언가를 닦고 있었습니다. 천사들에게 묻습니다. 무엇을 그렇게 열심히 닦고 있습니까? 그러자 한 천사가 대답합니다. 세상이 너무 더러워서 닦고 있답니다. 천사들이 산과 바다와 나무들을 닦아 깨끗하게 빛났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닦아도 빛나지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사에게 묻습니다. 그것은 왜 닦아도 닦아도 빛이 나지 않지요? 그러자 천사가 웃으며 대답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이기 때문이지요. 사람들의 마음은 자신이 닦아야 비로소 빛을 낼 수 있답니다. 닦아도 닦아도 빛을 내기가 어려운 게 사람의 마음이라면 이 마음을 우리의 노력과 함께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닦아 나가는 건 어떨런지요? 세상이 아름다운 건 사랑이 있기 때문이고 삶이 아름다운 건 친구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 마음 안에 원래 있는 사랑을 우리 친구이신 예수님과 함께 계속 닦아 나간다면 세상이 우리들 삶 역시 더 아름다워질 듯합니다. 주님과 함께 우리의 마음밭을 잘 가꾸고 닦아 나가면서 그냥 시간을 보낸 노인이 아니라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노인과 어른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노인은 허송세월을 흘러보낸 사람이지만 어른은 나이가 들수록 성숙해지는 사람입니다. 노인은 자기밖에 챙길 줄 모르지만 어른은 넓은 아량으로 주변을 챙기고 항상 배려합니다. 노인은 더 이상 배우려고 하지 않지만 어른은 젊은 사람에게도 끊임없이 배우려고 합니다. 노인은 끝없는 욕심을 채우려고 하지만 어른은 자신을 비우고 나누어 줍니다. 노인은 나와 타인을 늘 비교하지만 어른은 나만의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사람입니다. 노인은 매일 거울을 보며 자신의 늙어가는 모습에 슬퍼하지만 어른은 가득 찬 내면을 볼 줄 알며 이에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다들 세상이 각박하고 사는 게 힘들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런 세상을 각박하고 살기 더 힘들게 많은 것이 만드는 것이 우리 자신은 아닐런지요.
법대로 하자가 아니라 사람이 우선이다가 되어져야 하고 법과 계명 안에 있는 하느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우리를 향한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며 안식일의 주인인 사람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들의 마음을 더 잘 닦아 나가며 노인이 아니라 어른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덕천성당 주임 이상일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